할 수 있어 인천! 할 수 있어 인천! 할 수 있어 인천!
이야, 멋져.
유나이티드! 유나이티드!
어휴, 깜짝 놀랐네.
할 수 있어 인천! 할 수 있어 인천!
최승구! 최승구! 신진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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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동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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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인천 에프씨! 그대를 향한 나의 뜨거운 노래 서해 바다 끝에 울려 퍼지리. 어, 오케이, 어, 어, 오, 오. 깃발을 들어라 서울의 심장에 꽂아버리라. 승리한 나의 소망에 만만세. 오케이. 오. 너 유스 포함되냐? 어? 유스 포함돼? 안돼! 오, 또, 또 한다.
순간 파고드는
공패스 잘 안 한다. 인천! 인천! 내 사랑 그리고 또 일련은 저 거리에 맡기고 오늘만은 다 잊고 부르자. 오, 오, 외쳐보자 부르자. 오, 오, 외쳐보자 불러보자. 다 잊고 외쳐보자 부르자. 오, 오, 아, 너, 너, 너. 올려. 아, 저해가지고 별이 차올라. 어, 압박간다. 아, 살렸어, 살렸어. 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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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드밴티지, 어드밴티지. 아웃. 경고! 경고! 야, 그걸 지나간다고? 야, 저거 지나간다고 그냥? 카드라. 카드 아니지? 카드 당도 그냥 가나? 와, 마. 어! 오! 옵사이드. 참 빨리도 한다, 빨리도 해. 올리고. 올려. 그렇지. 그렇지. 아! 아! 옵사이드야? 아니구나. 아. 끝내버리는데? 서쪽 끝 도시의 사람들 최고의 석양과 낭만과 꿈들을 거뒀더니 누가 되는데? 아, 너무 길다. 아, 아, 컨디션 너무 안 좋은데. 아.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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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패스 왜 이렇게 실수가 많냐? 패스 너무 실수 너무 많아, 오늘. 야, 그래!
와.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막고, 막고, 막고. 그렇게, 그렇게. 야, 왜 이거 밀어준 거 아니었어? 어? 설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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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파, 돌파! 그래! 아! 끝났어, 끝났어! 어! 아, 아, 오! 피케 보나? 아, 또 피케 보려나, 또. 한 오 분 주겠다. 이 브이알도 너무 많이 가가지고. 일로 와, 임마! 어디서, 씨, 그냥, 그냥, 그냥 넘어가려고 저. 야, 가네! 야, 그래! 어디, 씨, 어디, 어디 그냥 그냥 슬쩍 넘어갈래? 야! 아, 진짜. 안 돼! 아, 어! 올려야 돼! 시간 없어! 아, 이건 아닌데? 아, 끝났다. 할 수 있어.
아니 예나 지금이나 씨. 와, 주차 빠져나간 거 오래 걸린 거는 똑같네 씨. 옛날이나 지금이나 씨. 와, 여기다도 막히고 저기 가도 막히고 씨. 뭐냐 이게?